안녕하세요. 랜드 오브 노드 팀의 안무가 김이태입니다. 노땅이라는 성경 속 가인의 도피처를 모티브로 이 세상의 어두운 면모와 그리고 그 어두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안무화시켰습니다. 첫 번째 작품은 아니고요. 똑같은 주제로 이번에 연작을 통해서 두 번째 작품을 만드는 건데요. 이 작품을 보실 때 천이 언제 벗겨지는지, 그리고 그 벗겨짐을 통해서 안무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런 것을 보시면은 조금 더 재미있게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러면 12월 1일 그러네. 잘라서 쓰면 되니까. 그러면 12월 1일 그날 부천에서 뵐게요.